오늘의 제목은 한번 따라합니다. 친절함으로 전도하자. 무엇으로 전도해요? 친절함으로. 어떤 여대생이 소개팅을 나가가지고 같은 학교에 다니는 남자를 소개를 받았어요. 그런데 첫눈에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근데 남자는 여자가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초콜릿도 갖다 주고 선물도 갖다 주고 막 이렇게 하는데 남자는 좋아서 막 갖다 주는데 여자는 첫눈부터 싫었기 때문에 남자가 갖다 주는 게 다 싫었어요. 어느 날 비가 내리는 날 육 층 도서관에서 책을 공부하고, 책을 보면서 공부하는데 남자친구도 이제 소개받은 남자친구도 같이 공부하는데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날에는 커피가 먹고 싶잖아요. 좀 쉬, 쉬기도 할 겸 커피도 한 잔 마셔야 되겠다 하고 앞에서 나왔는데 자판기가 고장난 거예요. 그래서 커피 자판기를 뽑으러 내려가려면 저 일 층까지 내려가야 되는데 여자 학생은 또 귀찮고, 에이, 오늘은 그냥 커피 마시지 말고 그냥 해야 되겠다. 그러는데 남자친구가 이걸 이렇게 보고 있다가, 아, 제가 커피 마시고 싶구나. 그래서 쏜살같이 일 층까지 뛰어내려가가지고 커피 두 잔을 뽑아가지고 또 불이 나게 뛰어 올라온 거예요. 씩씩거리면서 올라와가지고, 야, 네가 저기 커피 안 마시고 들어갈까봐 내가 막 뛰어갔다 왔다. 그러는데 커피 두 잔을 뽑아갖고 왔는데 얼마나 뛰어갔다 왔는지 커피가 다 쏟아졌어. 손에 다 묻어버리고 그 뜨거운 커피가. 그런데 커피가 쏟아졌지만 이거 두 잔 이렇게 합치면 하나가 되니까 너는 마실 수 있을 거야 하고 커피를 주는데 그 커피 한 잔에 여자의 마음이 녹아버렸어요. 나를 위해서 이렇게 저 일 층까지 뛰어갔다가 그 뜨거울 텐데 그거 참고 커피를 들고 온 그 남자의 정성에 여자친구의 마음이 녹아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더 이상 남자친구를 미워할 수 없게 됐고, 그 커피를 쫙 합쳐가지고 자기 혼자 다 먹었겠어요? 그냥 그 바깥에서 쏟아진 커피지만 얼마 남지 않은 커피 마시면서 서로 이야기를 하다가 결혼까지 하게 됐답니다. 커피 한 잔에 싹 튼 사랑이에요. 마음이 얼어붙었어요. 처음 봤을 때는 그 마음이 얼어붙었는데 친절과 정성을 다하니까 얼은 마음도 녹여지더라 하는 거예요. 녹아지더라. 우리가 사는 시대는 요즘만큼 친절을 강조하는 때도 없습니다. 백화점이나 은행 등을 가보면 경쟁하듯이 친절하려고 친절 운동을 일으켜요. 공무원들도 친절 교육을 받아야 되고요. 운전기사들도 친절 교육을 받아야 되고, 병원이나 항공사나 하다못해 주차관리 요원들도 친절 교육을 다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세계적으로 자동차 판매왕이라고 알려져 있는 조 기라드라고 하는 사람은 이 친절 교육을 할 때 원칙 한 가지를 이야기하는데 고객을 절대로 화나게 하지 말라. 화가 난 고객은 생각날 때마다 주변 사람들에게 회사를 악평하게 될 것이다. 얘기를 해요. 한번 기분 나쁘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불친절함, 기분 나쁜 것 때문에 생각이 날 때마다 그 회사를 나쁜 회사라고 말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은 교회도 마찬가지죠. 교회 안에도 친절 교육을 통해서 교육을 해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교회도 친절해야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교회도. 교회가 친절하지 아니하고 교회에 와가지고 화나게 하는 일이 생기면 그 사람은 교회를 안 나오죠. 그리고 교회에 대해서 얘기할 때마다 악평하게 됩니다. 악평. 교회 가봤더니 좋은 거 없더라 말이지. 결국은 교회 안에서 친절을 잃어버리고 교회 안에서 사나운 소리가 오고 가면서 악평이 나오게 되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할 우리의 모습이 영광을 돌리기는커녕 영광을 가로막는 일들이 되게 된다는 거예요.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수 믿는 사람은 착한 행실, 친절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은 충무중앙교회 성도요, 하나님의 믿음의 아들, 딸들입니다. 어디를 가서 무슨 일을 하고 사시든지 여러분 착하고 친절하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악평을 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저런 사람이 있다면 나도 그 교회 가야지 하고 인정할 수 있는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 돌리기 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럼 오늘 십육 절 말씀에, 본문 말씀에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하고 이같이라는 말이 나와요. 이 이같이라는 말은 바로 그 전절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에 나오는 것을 가르치는 거예요. 뭐냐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등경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그 위에 두어서 모든 사람을 비추어 주듯이 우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빛을 비추는 사람. 그럼 왜 우리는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어야 합니까? 바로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을 보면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십자가의 은혜를 주시고 나 같은 죄인을 구속해 주시는 순간 내 안에 생명의 빛이 들어온 거예요. 생명의 빛. 다른 사람들은 갖지 못하는 생명의 빛이 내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 생명의 빛은 다른 사람을 살리게 하는 빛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생명의 빛, 다른 사람을 살려야 하는 빛을 어떻게 사람들에게 비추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빛을 비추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그 빛을 비추면서 살아야 되는데 어떠한 방법으로 생명의 빛을 비추며 살아가야 하느냐? 그게 바로 오늘 오 장 십육 절에 나오는 거예요. 바로 우리의 착한 행실이야. 착한 행실. 오늘 제목으로 하면 친절이에요. 친절. 친절함과 착한 행실을 통해서 내 안에 있는 생명의 빛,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그 생명의 빛을 전하는 사람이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착한 행실, 그 친절함을 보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런던 역 앞에서 어떤 여인이 그 앞을 지나가는데, 역 앞을 지나가는데 어떤 할아버지가 갑자기 오시더니 아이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를 하더래요. 가만히 봤더니 전혀 모르는 사람인데, 그래서 할아버지, 제가 할아버지를 잘 모르겠는데요 하고 얘기를 했더니 이분이 말씀하시기를, 나는 오랫동안 런던 역에서 사람들의 표를 받는 그 검표원으로서 근무했던 사람인데 당신이 이 역을 지나갈 때마다 아침마다 출근하면서 표를 나한테 주면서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하고 인사말을 전해주고 가는데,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하는 그 말이 너무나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말이었고 그 말 한마디에 나는 늘 아침마다 기분이 좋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봤더니 당신 옆에 성경책을 끼고 가는 것을 보았고, 아, 저분이 예수 믿는 분이구나, 그걸 알게 됐어. 나도 그러면 성경책을 한번 사볼까 하고 성경책을 샀고, 그리고 혼자서 성경책을 읽다가 예수를 만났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를 만났다. 그래서 교회 나가서 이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되어서 이제 아침 지나가는 당신에게 나에게 예수를 소개해 주어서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한다는 거예요. 교회 나오라고 말 한마디 안 했어요.
예수 믿으라고 말 한마디 안 했어요. 그 착한 행실, 친절한 인사의 한마디가 그 사람의 마음을 바꾼 거예요. 친절함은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자리에 있든지 친절한 말 한마디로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희망을 주고 용기를 줄 수 있는 착한 행실을 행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브라함은 지나가는 손님을 친절하게 대접을 했어요. 그런데 그 손님을 대접하고 봤더니 그 손님이 하나님의 사자였어요. 그래서 아들에 대한 약속의 복을 받았고 소돔의 멸망으로부터 롯을 구원할 수 있는 복을 받았어요. 여리고성에 살던 기생 라합은 이스라엘 정탐꾼을 몰래 숨겨주고 친절을 베풀었어요. 그랬더니 여리고성이 멸망당할 때 자신은 물론이거니와 그 가족까지 다 구원함을 받았어요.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을 보게 되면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고 말씀을 해요. 이스라엘은 물이 귀한 데예요. 물을 기르려면 수 킬로를 걸어가야만 걸어 길어올 수 있는 곳이에요. 때문에 그렇게 귀하고 먼 데 가서 길어온 물을 아무도 모르는 나그네에게 대접한다는 건 큰 마음을 먹지 않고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나그네에게 대접한 물 한 그릇, 작은 냉수 한 그릇이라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상을 주신다는 거예요. 영국의 유명한 작가인 샘포스라고 하는 사람이 영국을 여행하다가 사람들이 잘 살지 않는 한 시골 마을을 지나가게 됩니다. 시골 마을을 지나가는데 언덕 위에 작은 농가 한 채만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쉬어도 갈 겸 그 농가에는 어떤 사람이 사는지 알기 위해 천천히 그 동산을 올라갑니다. 동산을 올라가는 길목에 푯말이 하나 써 있습니다. 조금만 올라오시면 냉수가 있습니다. 마음껏 드시고 가십시오 하는 푯말이었어요. 정말 조금 더 올라가니 작은 샘물이 솟아오르는 샘이 하나 있었고 샘 위에는 물을 떠먹을 수 있는 작은 조롱박하고 여름 사과 한 바구니가 담겨져 있었습니다. 아니, 이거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이 지나가는 길에다가 물만 떠먹게 해주신 것도 감사한데 사과까지 베풀어준 그 친절함에 감복해서 농가의 문을 두드렸어요. 나이 많은 할아버지 할머니 두 분이 나오셔요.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물었더니 두 어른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다른 사람들 도와줄 만한 돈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아무도 살지 않는 척박한 시골 땅을 지나가는 나그네들에게 이 작은 물 하나라도 도와주고 싶은, 이 방법으로라도 돕고 싶었을 뿐입니다 하고 이야기를 하신다는 거예요. 친절은 아름답게 해요. 친절함은 삶에 감동을 주고 친절함은 삶을 아름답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어느 자리에 있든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삶이 아름다워지기를 원한다면 남의 마음에 감동을 주는 착한 행실, 친절을 베풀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사랑을, 사람을, 그리고 세상을 섬기러 왔다 말씀하세요. 많은 사역 가운데 사람들을 싸매고 고치시고 사랑과 친절의 본을 보이시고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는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셔요. 그러면서 말씀하시죠. 너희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예수님이 베풀어 주셨던 섬김, 그 친절한 모습을 본받아 오늘 우리도 가서 이와 같이 섬기고 친절을 베풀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먼저 성도 간에 친절하고 성도 간의 아름다운 섬김의 모습들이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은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위로하고 다시 일어서서 나가는 그러한 격려의 교회가 되어져야 하는 거예요. 주변에 모르는 사람들이 있으면 누군가 하고 끝나지 말고 먼저 가서 인사하고 손잡아 주시고 어떻게 교회 오셨는지 물어보며 좋은 친절로 대할 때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는 일들이 많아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목사님이 설교를 하면서 성도들에게 물었대요. 여러분 혹시 세상에 살면서 미워하거나 싫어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나는 이 세상에 미워하거나 싫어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하시는 분이 계십니까? 손 들어보세요. 어떻게 세상에서 미워하거나 싫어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을 수 있겠어요? 손 들라고 그러니까 아무도 손을 안 드는 거지. 그런데 한 사람이 손을 번쩍 들었어요. 봤더니 구십세 살 먹은 할아버지가 손을 드셨어요. 목사님이 깜짝 놀라서, 아니 할아버지 어떻게 세상에 살면서 미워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을 수 있습니까? 하고 말을 했더니 할아버지가 이야기하시더래요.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고 나니까 아무것도 아니더라는 거예요. 살면서 그렇게 미워하고 그렇게 싫어하고 싸웠는데 다 죽고 나니까 아무것도 없더라는 거예요.
세계적인 잡지인 리더스 다이제스트에서 세계에서 잘 사는 도시 삼십오 개를 선정을 해가지고 거기에 사는 사람들의 친절도, 사람들이 얼마나 친절한가, 이것을 여러 가지 질문을 해가지고 조사를 했어요. 예를 들면 문을 열고 어떤 가게를 들어갈 때 문을 열고 나만 가는 게 아니라 뒤에 사람이 따라오면 그 사람 들어올 수 있도록 문을 잡아주는가. 또 만약에 물건을 사고 나갈 때 물건 점원에게 아이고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하고 물건을 판 사람에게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는가. 만약에 내가 길거리를 지나가는데 어떤 사람이 나와 툭 부딪혀가지고 물건이 떨어졌어. 그러면 나는 그 물건을 주워주는가. 뭐 이런 여러 가지 질문을 하면서 그 도시마다 친절도를 검사를 했는데 서울이 사십 점을 받았습니다. 사십 점. 사십 점은요, 삼십오 개 도시 중에 삼십이 등입니다. 삼십이. 그런데 삼십오 등을 한 도시하고 이 점 차이밖에 안 나요. 거의 꼴등이야, 거의 꼴등. 지금 우리나라가 뭐 케이팝이다, 한국의 문화다, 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뭐 드라마 해가지고 지금 한국을 찾아오는 외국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좋은 추억을 남기고 다시 오고 싶은 나라, 이 한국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한 것은 멋진 상품이나 화려한 건축물을 보고 좋은 추억을 남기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아름다운 미소, 친절함을 보고 거기에 좋은 추억을 남기게 되는 거예요. 친절함. 이 통영에 와가지고 시장을 다닐 때 물건이 얼마예요? 하고 물어봤다가 혼났다는 얘기를 제가 많이 들어가지고, 야, 살, 사지도 않을 거면서 왜 물어보냐고 막. 이게 얼마예요? 하고 옆에 사람하고 이제 이 사람이 싼지 이 사람이 싼지 비교를 하려면 물어봐야 되니까 가서 물어보는데, 물어보면 사지도 않을 거면서 왜 물어보냐고 이제 막 육두문자가 막 날라온다고. 강단에서 육두문자 할 수는 없지만 이 별로 좋은 것은 아니에요. 찾아왔던 목사님들 중에서도 회 먹으러 갔다가 욕 먹었다고, 얼마냐고 물어봤다가, 그것이 좋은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아닌 게 아니고 좋은 게 아니죠. 관광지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친절함으로 승부를 해야 되거든요. 한 노신사가 은행을 찾았어요. 노신사가 차를 대고 은행에 들어가서 업무를 보려고 하는데 자기 업무를 담당해주는 직원이 출장을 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만나지를 못하고 바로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은행에서 갔다 온 게 있으니까 주차권을 내밀면서 이제 나 은행에서 업무 보고 왔습니다 했더니 그 사무 직원이, 아, 하나님께서는 지금 은행에 들어가서 아무런 일도 하고 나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주차 이것을 할 수가 없습니다. 돈을 내셔야 합니다.
이 사람이 얘기를 했어요. 내가 업무를 아무것도 안 본 게 아니라 업무를 보러 들어갔는데 그 사람이 출장을 가서 못 봤다 하고 얘기를 했는데도 이 아가씨는 안 됩니다 하고 사무적으로 딱 잘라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기분이 나빴어요. 그거 뭐 주차장비 얼마가 되겠어요? 근데 너무나 불친절한 직원을 보고 이 신사가 화가 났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이 은행에서 업무 한 가지라도 보면 이 주차카드에 도장 찍어주겠습니까? 네, 업무 한 가지만 보시면 주차카드에 도장 찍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예금 인출서를 써서 예금 인출서에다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은행에 집어넣은 돈을 다 찾겠다고 썼는데 그 돈이 백억이 넘는 거예요. 은행장이 뛰쳐나왔어요. 무슨 일이냐고. 안 됩니다. 불친절한 직원 한 명 때문에 그 은행은 고귀한 손님 하나를 잃게 되었던 거예요. 우리는 오늘 어느 자리에 있든지 내 삶의 모습을 통하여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나의 불친절함이, 나의 잘못된 삶이 앞으로 어떠한 결과가 되어 돌아올지 우리는 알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가는 동안에 모든 사람과 더불어 착한 행실로 친절함으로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웃을 대할 때 주께 대하듯 친절하게, 주님께 대하듯 마치 천사를 대하듯 착한 행실로 그들에게 선을 행할 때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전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친절을 베풀 때 기적이 일어나고 친절히 전도할 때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게 허락하신 사람들, 이번에 우리 교회에서 전도 대상자 써서 한 백육십 명 넘게 여러분들이 이름을 써냈습니다. 그 백육십여 명의 사람들을 위해서 여러분이 친절을 베풀며 미소와 웃음으로 다가갈 때 여러분들의 그러한 친절함과 착한 행실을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의 문이 열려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다정한 미소와 친절한 말은 수십만 장의 전도지보다 효과가 있습니다. 아무리 전도를 많이 하고 아무리 많이 찾아간다고 해도 어두운 표정으로 찾아가면 전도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밝은 얼굴로, 행복한 얼굴로, 친절한 말과 행실로 사람들에게 전도할 때 그들의 마음의 문이 열려지게 될 것이고 그 열려진 문으로 하나님께서 복음의 씨앗들을 심게 해 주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친절한 말과 행동으로 복음의 문을 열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는 전도주간의 세 번째로 영상을 보게 될 때 작은 예수 서서평 선교사에 대해서 우리가 영상을 보게 됩니다. 지금부터 백사 년 전 천구백십이 년 전라남도 광주에 작은 예수가 찾아왔습니다.
백성에서부터 임금에게까지 잘 사는 사람이 없었던 그 시절에 영적인 부요함을 꿈꾸며 이 땅에 복음을 전했던 서른두 살의 시집가지 않은 미혼 여성 서서평 간호사입니다. 누추한 작은 시골방에서 여성 성경 공부를 시작을 했고요. 이 서-, 여성 성경 공부는 최초의 여자 신학교인 이일학교, 현재의 한일장신대학교를 세우게 되었고요. 또한 이 서서평 선교사는 부인조력회, 조선여성절제회, 조선간호부회, 그래서 현재의 대한간호학회의 처음을 만들어 놓은 그러한 선교사님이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던 첩과 기생들을 위해서도 사업을 펼쳤고 자신이 필요한 곳이라면 언제든지 찾아가 친절함으로 예수의 복음을 전했던 여인이 서서평 선교사입니다. 천팔백팔십 년 구월 이십육일 독일에서 태어난 서서평 선교사의 원래 이름은 요한나 쇠핑입니다. 미국에서 간호학을 전공하고 그의 어머니가 독실한 카톨릭 신자였는데 어머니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기독교로 개종하고 선교사로 가기로 작정을 합니다. 기독교로 개종한 일을 통해서 어머니는 관계를 끊어버리고 그 딸을 내쫓게 됩니다. 어머니로부터 쫓김을 받은 서서평 선교사는 조선 땅에 도착을 해서 아픈 마음을 가지고 고아와 과부를 섬기는 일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열네 명의 조선 아이들을 자기 자식으로 삼고 큰 년, 작은 년, 지리산댁이라고 이름도 없이 불리던 조선 여인들에게 이름도 지어주었고 오갈 데 없는 과부, 고아들을 데려다가 함께 지내며 먹이고 입혀주고 가르치고 치료해 주느라 정작 자신은 만성 간염, 신장병, 영양실조로 고생해야 했습니다. 한국에 온 지 십칠 년이 지나고 처음으로 안식년을 맞아 어머니를 보기 위해서 미국으로 찾아갔지만 어머니로부터 거절을 당하게 됩니다. 거린이 되어 돌아온 네가 나의 딸이라고 하면 창피하니까 내 눈에서 보이지 말고 나가라. 안식년을 마치고 돌아온 그 여인은 조선 선교사가 아니라 조선 이름을 가진 서서평이라는 조선인이 되어 다시 선교를 시작을 합니다. 꽁보리밥에 된장을 풀어 먹으면서 한복과 고무신을 신고 의료, 선교, 교육, 사회 전 영역에 조선 사람들을 위해 친절을 베풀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조선을 사랑하고 친절을 베풀던 서서평 선교사는 천구백삼십사 년 유월 이십육일 마지막 죽는 순간에도 자기의 시신을 의학 발전을 위한 연구용으로 기증하고 오십삼 세의 나이에 조선 땅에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팔십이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는 미국인 선교사 엘리제 셰핑이라는 이름보다는 조선인 서서평으로 그 여인을 기억하고 있으며 모든 사람들을 섬기고 친절함으로 복음을 전했던 예수님 닮은 누이 같은 그녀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여러분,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한평생을 친절과 섬김으로 살았던 한 여인의 삶이 여러분에게 도전이 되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영상 보시겠습니다.